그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 오리엔테이션 한번 가보셨죠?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사람들 모여서 가장 기억 남는 오리엔테이션의 추억이 뭐예요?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참석하는데 어, 보통 선배들도 만나고 교수님들도 만나고 그리고 대학생활이나 학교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꼭 알아야 되는 좋은 정보들을 배우는 게 오리엔테이션인데, 이제 요즘 오리엔테이션을 보면 이렇게 그냥 대강 시간 때우다가 이쪽으로 어, 술이나 담배나 아니면 유흥으로 이렇게 그냥 시간 때우는 그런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보면 이민 생활에도 오리엔테이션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민 생활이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민 역사도 다르고 어, 규정도 많이 바뀌니까 어, 좋은 사람들, 그래서 많은 그 경험을 갖고 있는 건강한 분을 만나면 이민 생활이 복이 되는데, 어떤 분은요, 십 년 이상 이민 생활 하셨는데도 그분 만나서 대화하다 보면은 한국이랑 비교하면서 꼭 캐나다의 나쁜 점만 이렇게 가르쳐줘요. 예, 그러면은 이민 생활하면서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런 분들한테 오리엔테이션을 받으면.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오리엔테이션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오리엔테이션을 누구를 통해서 배우셨어요? 기억나세요? 나, 나는 어떤 분이 나의 신앙의 오리엔테이션이다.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잘 해주셨다. 오늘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요, 그 신앙의 오리엔테이션이 있어요. 예수님이 친히 하신 오리엔테이션이에요. 사람들이 몰려있을 때 예수님이 산에서 가르쳐 주셨다. 그래서 산상수훈이라고 하거든요. 산상수훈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오늘 다룰 팔복은 어, 오리엔테이션의 요약 혹은 서론이라고 하는데, 어, 시간에 따라서 하나씩만 어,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그 산상수훈에 있는 그 내용을 우리 평신도들은 별로 관심이 없겠지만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큰 논쟁거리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듣는 대상이 누구냐. 도대체 이 산상수훈을 누구에게 가르쳤느냐. 우리는 그냥 뭐 우리한테 배웠다, 우리가 우리한테 가르치신 것이라고 우리가 믿지만, 그러면 편하지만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이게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이냐, 것이냐 모든 무리에게 가르치신 것이냐라고 지금 논쟁이 심해요. <laughs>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왜냐하면 보니까 누가복음에서는 열두 제자를 먼저 뽑은 다음에 열두 제자한테 가르치셨다고 나와요. 그 다음에 오늘 마태복음에서도 뭐라고 나오냐면 열두 제자를 먼저 뽑은 다음에 무리가, 무리가 있는 무리 중에서 열두 제자가 나온 것처럼 설명이 돼 있어요. 일 절에. 그러니까 아, 이거는 열두 제자한테만 가르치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게 별로 중요하진 않죠. 근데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중요하게 신학자들은 생각을 하냐면, 어, 그 산상수훈의 내용들이 여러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지키기가 어려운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키기가 어려운 것들을 제자들한테 얘기했을 때는 이해가 가는데 거기 있는 무리한테 얘기했다면 그게 예수님 너무 그 수준 높고 고, 수준 높고 고상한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 따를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모든 무리들한테 한 것은 아니고 제자들한테만 했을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맹점이 있어요. 그러면 모두가 제자들이 되어야 하는 게 성경적인 근거인데 그럼 그냥 무리가 되면서도 무리에 섞여 있으면서도 구원을 받거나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은 모두가 제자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제자가 안 되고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말씀은 또 뭐예요? 모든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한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모두가 제자가 되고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데 그거를 어, 피해가려고 피해가려고 어, 이런 그 뭐, 이게 제자들한테만 한 것이냐 아니면 모든 무리한테 한 것이냐라고 구분을 짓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가르치기 시작하신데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었겠죠. 제가 왜 이런 그림을 했냐면 제가 만약에 그 위치였으면 사람들을 격려했을 거예요. 일단 자, 모아보자. 그래서 만 명 이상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예배당을 먼저 만들겠죠. 왜냐하면 예수, 예수님 너무 돌아다니시면서 설교하시기 힘들잖아요. 그냥 오라 그러면 좋잖아요. 교회를 딱 지어놓고. 그리고 식당도 있고 지하주차장도 있고 편의시설도 있고 찬양팀을 위해서 좋은 마이크나 이런 시스템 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 여유가 좀 되면은 선교사님들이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훈련센터, 선교센터를 제가 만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현대적인 건물이나 이런 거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나 봐요. 예수님은 이런 훈련센터는 고상하고, 어, 고사하고 예수님은 그냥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시던 분이었어요. 시대와 문화가 다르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뭐 걸어다니면서 일대일로 전도해야 된다, 아니면 뭐 산에서 전도해야 된다, 들에서 전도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그렇게 어, 뭐 좋은 주장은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 방법을 보고 아, 우선순위를 뭘로 둬야 되겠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하죠. 우리의 우선순위는 사실은 건물이나 외부, 외부적인 것보다도 사람에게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사람이 교육받고 사람이 훈련되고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사람이, 사람에게 우리의 모든 시간과 열정을 어, 투자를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우리가 배운 것 중에 팔복, 첫, 첫 번째는 이제 팔복에 대해서 나오는데, 현대인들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죠. 여러분 행복하고 싶지 않으세요? 그죠? 다 행복하고 싶죠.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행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 나는 불행을 사모합니다. 이런, 이런 사람 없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복의 개념과 세상의 복의 개념은 사실 달라야만 하죠. 일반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복의 개념은 동양의 오복입니다. 오복.
수부, 강령, 유호덕, 고종명 뭐냐면 오래 살고 부유하고 부자되고 건강하고 덕 있고 편안하게 죽는 것. 이게 옛, 옛날 그 그냥 일반 사람들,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죠. 오늘날 사람들이 갖고 있는 행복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는 해피라고 할 수 있죠. 해피. 근데 우리가 해피하려고 예수님 믿나요? 해피하려고 예수님 믿는 건 아니겠죠? 이에 반해서 성경의 복이 있어요. 성경의 복은 뭐냐? blessing 혹은 blessed라고 하는데 그것은 뭐냐? 이게 blessed가 뭐냐면 그 원래 라틴어로는요, bleed, 피를 흘리는 거. 예수님이 보혈을 흘렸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것. 그게 복이라는 차, 그 뜻이에요. 그래서 헬라어로는 아, 여긴 안 나왔네요. <laughs> 좀, 좀 이따. 헬라어로는 이게 어, 마카리오스예요. 마카리오스. 마카리오스는 마, 마카리오스가 마카로니가 아니고 마카리오스가 복이라는 개념인데 이 복이 소유에서 나오는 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은 얼마나 가졌느냐로 복을 평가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닮았느냐, 누구를? 예수님을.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복은 가진 것, 소유에서 평가가 되는 거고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얼마나 닮았느냐라고 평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그네스 맥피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자신 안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자기 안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쉽지 않지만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아서 자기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은 아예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신 안에서 행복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사실 자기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기 안에서, 이, 이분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어, 찾, 찾으라는 얘기인데, 진정으로 복된 삶은 남을 이용해서 자기를 채우려거나 아니면 뭐 갖고 있지 않은 것을 이렇게 좀 가짐으로써, 소유함으로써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갈 때 어, 채워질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산상수훈의 모든 내용이 부담스럽지만 특히 팔복이 되게 이제 해석하기가 어려워요. 여덟 가지 복 여러분 아세요? 저는 이제 중학교 때 외우느라고 앞글자를 외웠는데 심애온의 긍청화의 라고, <laughs> 심애온의 긍청화의라고 이제 외웠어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렇게 외웠는데, 여러분 이게 왜 어렵냐면 너무 압축돼 있어요. 한 문장에 너무 영적인 sentenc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팔복은요, 원래는 완전한 감탄사, 감탄문, exclamation mark 딱 붙는 거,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복이 또다. 우리는 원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렇게 알잖아요. 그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지만 사실은 복이 또다, 복되도다 이런 뜻이 먼저 와요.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천국이 저희 것이로다. 이렇게 문장으로 이렇게 써야 돼요. 그리고 이걸 해석을 하면, 번역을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복이 있는 자라서 심령이 가난해져서 천국을 소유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너는 복이 있어서 심령이 가난해질 것이고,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천국이 네 거다라는 뜻. 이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팔복은요, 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아니에요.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을 갖는다 이런 조건이 아니에요. 너는 복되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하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뭐예요? 복을 받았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심령이 가난하다면 복받은 증거죠. 복받을 조건이 아니라 복받은 증거로 심령이 가난해진 거예요. 그래서 여덟 가지 이 매력이 없어 보이는 시메온의 긍청화의 <laughs> 이 팔복이 해석할 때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그 뒤에, 뒤에 있는 것을 가만히 살펴보면서 앞에 거를, 아, 그럼 천국이 저희 것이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거꾸로 뒤로, 뒤로 해석해보면 해석이 좀 쉬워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령이 가난하고 온유하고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복돼요? 복된 게 아니잖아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복된 게 아니거든요. 불쌍한 거지를 보거나 서럽게 울고 있는 사람을 여러분이 지나가면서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복되다. 그럼 여러분 맞아 죽죠, 그 사람한테. 그죠? 안 그러겠어요? 다시 뭐 예를 들어서 또 텔레비전에 막 소말리아나 이런 불쌍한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막 선명회나 이런 데서 도와주라고 하잖아요. 그런 광고를 보면서 우리가 복되다. 그리고 그러면 운동하면서 막 그런 걸 봤다 쳐. 근데 옆에 사람이 그러면 아, 정말 복되다 이러면 그 말하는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불쌍한 무리들을 앉혀놓고 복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놀리는 건 아닐 거잖아요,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그죠? 분명히 놀리는 건 아닐 것인데, 농담하는 건 아닐 건데, 진심으로 하시는 말씀일 건데, 그 무리들을 보면서 뭐 전부를 얘기하는지는 않겠지만 복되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아, 천국이 너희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예수님께서 복되다 한 이 모든 내용들이 세상 사람들한테 과연 인기가 있는 걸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복된 거, 심령이 가난한 거. 심령이 가난하다는 뜻이 뭘까요? 사람들은 심령이 가난하면 어, 전통적으로는 이렇게 해석했어요. 겸손한 사람. 겸손하니까 심령이 가난해서 천국 것이, 천국이 자기 것이다. 근데 겸손하다고 우리가 천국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겸손, 겸손은 아닌 것 같아요. 어디는 누가복음에서는요, 실제로 가난한 자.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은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 저희 것임이라 그래서 심령이라는 단어가 빠졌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을 지지하는 분들은 실제로 가난해야 된다고 얘기해요. 혹은 적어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물질을 천국에 쌓아두는 사람들, 그렇게 그런 가난의 개념을 갖고 있는 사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자는 그러면 지옥 가고 가난하면 무조건 천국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가난하다고 무조건 천국 가면 뭐 모든 걸 다 팔아서 뭐 그렇게 하겠죠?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가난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가난, 가난의 기준.
마, 어, 저기 뭐야, 주기도문에 보니까 뭐라 그랬죠? 일용할 양식만 갖고 있으면 가난, 그 부자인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 베드로 아니, 아니 바울 사도님은 사, 사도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 입을 것과 먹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 그랬어요. 야, 이건 너무했죠. 내일 먹을 것만 있고 <laughs> 입을 것과 먹을 것이 있으면 이게, 이게 가난을 면한 상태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요즘 너무 그지같이 사는 거잖아요. 그죠? 이십일 세기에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면 어떡해요? 욕먹죠. 너무 심한 기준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루 먹을 걸로 하겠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그러면 얼마나 있어야 마음이 편하십니까? 여러분 통장 잔고가 얼마나 돼야 마음이 편하신 것 같으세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저는 한 두 달 정도 렌트비? <laughs> 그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여러분 뭐 한 사십, 삼십만 불? 보통 한 오십만 불 정도는 있어야 그래도 좀 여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백만 불 정도 있으면 그럭저럭 괜찮고, 옛날엔 백만장자면 엄청나게 부자인데, 그죠? 요즘엔 백만 불 정도는 있어야 그럭저럭. 그리고 한 이백만 불 정도는 갖고 있어야 그래도 자기가 할 만큼 하면서 섬기면서 살 수 있지 않냐 해서 한 이백만 불 정도가 목표, 평균 목표인가 봐요. 보통 사람들의. 근데 어쨌든 그 정도 있다고 우리가 정말, 어, 마음이 편안할까요? 자, 일단은 심령의 가난에 대해서 첫 번째, 심령의 가난에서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가진 게 많지 않은데 베풀어 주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 자기 렌트비도 못 내는데 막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 그죠? 그런 분들 우리가 뭐라 그래요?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이라고 해요. 아, 마음이 부자구나. 그런 차원에서 심령이 가난하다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런 차원에서 했다면 본문은 뭐라 그랬을까요? 심령이 부하다라고 하지 않고요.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했어요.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심령이 부한 사람들, 실제로는 가난하지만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이라고 하잖아요. 오늘날 문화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돈을 써야 된다는 차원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얘기했다면, 그러면 차라리 심령이 부자인 사람은 이라고 얘기하는 게 나았겠죠. 아, 이거 잘못 눌렀네요. 나았겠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을 해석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어떤, 어떤 주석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물질적, 영적, 사회적이든 완전한 극빈자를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얘기한다 라고 하고 있어요. 에? 이상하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게 완전히 그지 상태를 얘기한다고 지금 주석하고 있거든요. 주석들은요. 영적으로 완전한 빈곤 상태. 그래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상태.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완전히 마이너스라서요. 하나님께 드릴 게 없는 상태. 이게 빈곤이래요. 이해가세요?
영적으로 내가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갈 백성으로서 자격이 전혀 없는 상태, 완전히 영적인 제로 상태, 하나님께 뭔가 드릴 게 없는 상태, 이걸 인정하는 게 심령이 가난하다고 번역을 했어요. 보통 주석들이. 무슨 얘기냐? 어, 심령이, 심령은 프뉴마예요. 자기 안에 있는 걸 말해요. 그래서 헬라어로 프뉴마인데 자기 안에 있는 거, 내 안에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자, 가난하다는 것은 프토코스인데 이거는 아까 전에 여기 말한 것처럼 완전한 극빈자, 아무것도 꺼낼 수 없는 것. 그래서 이 극빈자란 말이 뭐냐면 좀 어려운 다, 단어지만 심령이, 심령이 가난한 게 마치 그냥 세상적으로 내가 어떤 손님이 왔는데도요, 그 손님을 대접할 게 없는 상태. 가진 게 전혀 없어. 완전히 가난해서. 그런 상태. 다시 말해서 조금 더 뭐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면 엄마가 없으면 안 되는 갓 태어난 아기. 그죠? 엄마가 아기, 엄마가 없으면 안 되는 아기가, 아기가 엄마한테 뭘 주려고 해요? 아니잖아요. 뭘, 뭐 해요? 엄마한테 받으려고만 해요. 그런 상태. 이런 무기력한 상태가 프토코스예요. 가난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움이 없으면, 자, 아기는 엄마의 도움이 없으면 죽어야 살아요? 죽죠. 마찬가지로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죽는다, 나는. 예수님의 도움이 없으면 죽는다 라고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보는 상태. 그래서 자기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어, 믿는 상태. 그런 상태를 심령이 가난하다고 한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운명이 걸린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여러분 맨 처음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여러분 고백하셨죠? 근데 어느 정도 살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헌금하다고, 헌금하고 또 봉사하고 또 몸을 드리고 그리고 청소도 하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드릴 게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이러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게 심령이 가난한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헌신하는 건 당연히 해야 돼요, 우리가. 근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된다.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이 그런 사람들로만 가득 차 있거든요. 천국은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들로만 가득 차 있는 곳이 천국이거든요. 본문에서 천국의 위치도요. 천국도 이렇게 위치의 개념이 아니에요. 천국이 어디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본문에서 나오는 이 천국도 뭐라 그러냐면 영적인 통치의 개념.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통치할 수 있느냐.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면 하나님 나를 통치하시잖아요. 그만큼. 그래서 내가 천국 가잖아요. 그만큼 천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그걸 천국이라고 이렇게 천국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것은 예수님이 들어가는 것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온전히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면 예수님이 천국 가고 싶으면 나도 그냥 거기에 끌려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되고 내가 예수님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는 곳이 이 천국이고, 그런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 어, 천국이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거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간, 내가 간절하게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나를 온전히 통치해 주세요. 이 모든 죄성을 제거해 주시고 나는 정말 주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주님의 통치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 심령이 가난한 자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천일 년에 최춘선 할아버지라고 어, 돌아가신 분, 이천일 년에 돌아가신 분인데 최춘선 할아버지라고 이분이 계세요. 이분이 서울 지하철을 맨발로 돌아다니시면서 어, 미스 코리아 유관순, 미스터 코리아 안중근, Why two Korea 이렇게 얘기하고 돌아다니셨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유관순과 안, 안중근처럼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미스 코리아와 미스터 코리아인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Why two Korea, 두 개의 코리아가 생길, 생기겠느냐. 이 두 개의 코리아가 하나가 돼서 남북이 분단된 남북이 통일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그런 비전을 갖고 어, 맨발로 전도하시던 분이에요. 그런 비전을 품고 어, 이런 분, 이런 분들이 어, 이분이 그 맨발로 이렇게 다닌 이유는 통일되면 신발을 신겠다. 통일되지 않으면 이 땅이 거룩한 땅이다. 그래서 그냥 맨발로 다니신 거예요. 그렇게 맨발로 전도하셨는데, 물론 저는 이분의 전도 방법은 별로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진 않고 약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분의 삶은 지극히 성경적이었어요. 다른 걸 뭐 떠나서 삶이 엄청 성경적이었어요. 모세가 명령했던 대로 내 발에 신을 벗어라 그래서 신을 벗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전도 방법에 따라서 두 벌 옷을 가지지 말아라 그래서 맨날 또, 똑같은 옷을 이렇게 입고 다니셨고요. 이거는 이제 여름이라 좀 바꾸셨겠죠? 그죠? 또 동일한 옷을 입으셨고 한 벌만 가지셨고, 그 다음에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일곱 식구가 내일 먹을 아침 쌀 있었어요. 근데 오늘 저녁을 못 먹은 가난한 사람이 와가지고 아, 먹을 거 좀 있으세요 하면은 그 쌀을 내일 먹을 거지만 퍼줬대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자녀들이 어떻게 자랐겠어요. 삼십 번 넘게 이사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는데 첫째가, 지금은 목사님이 됐는데 그 첫째, 첫째 아들이 네 명의 동생들을 그 불러 모아놓고 이렇게 얘기했대요. 우리는 아빠가 믿는 저 예수 절대 믿지 말자.
예수 믿으면 저렇게 미쳐버린다. <laughs> 그러면서 절대 믿지 말라고. 지금 목사님 되셨어요. <laughs> 근데 절대 믿지 말자고 이렇게 각오하고 막 이, 막 윽박질러가지고 같이 결의하고 그랬대요. 원래 이분은 어, 김포에 엄청난, 김포 지역에 엄청난 땅을 소유하신 어, 부자의 아들로 태어나서요, 일본에 유학까지 갔다 왔어요. 그래서 오 개 국어가 능통까지는 아니지만 오 개 국어를 하실 수 있어요. 자기 의사소통을 오 개 국어로 하실 수 있어요. 정말 엘리트예요. 굳이 맨발로 다니지 않아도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가족도 제대로 못 돌보고 교계, 교단에서 정말 뭐 앞, 앞장서서 할 수 있는 정도의 엘리트이심에도 불구하고, 물론 연세는 이때는 팔십, 팔십 정도 되셨으니까 이때는 은퇴하셨겠지만 그래도 은퇴하기 전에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분인데 맨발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걸 보고서 이 제작자, 팔복의 제작자 김우현 피디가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대요. 아니 도대체 이런 분을 왜 하나님은 저렇게 맨발로 사용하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김우현 피디의 마음 가운데 이렇게 대답해 주셨대요. 그냥 한 문장으로, 그는 나의 자랑이다. 그는 나의 자랑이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는 나의 자랑이다 라고 얘기했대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요, 천국의 자랑이에요. 왜? 자기 걸로 천국 갔다고 얘기 안 할 거니까. 누구만 자랑할까요? 심령이 가난해서 천국 간 사람은 예수님만 자랑했죠. 그리스도인의 심령이 가난할 때 천국이 천국답게 어, 이, 그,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천국 이외에 다른 것에 너무 관심이 많으면 천국이 무시당하겠죠. 야, 너 그리스도인이라면서 뭐 천국보다 뭐 다른 쪽에 더 관심 많네 이러면서, 그죠? 나의 성공이나 의로움이나 물질이나 명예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없다는 거 우리 알잖아요. 그죠? 그걸로 드러내면 드러낸 만큼 하나님이 제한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심령이 가난할 때는 하나님이 제한 없이 온전히 드러나세요. 내가 가진 것 하나님을 드러나고 할 수 있지만 그거 너무 멋있죠. 하나님 그런 영광 받으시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심령이 가난해서 온전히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못 가졌다 하지, 하지라도, 하더라도 오직 천국을 사모하는 모습이 진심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천국 사모하는 모습이 진심으로 느껴져서 그걸 주변 사람들이 지켜보면서 충격을 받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정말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천국을 사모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겠어요? 근데 충격을 안 받는다면, 아, 저 사람이 천국 사모하는 거 맞아? 저 사람 예수님 사랑하는 거 맞아? 라고 생각하겠죠. 그죠? 그래서 주님 없이는 못 사는 인생, 주님으로만 해석되는 인생, 내 삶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은 주님으로만 해석되는 거구나. 도대체 해석이 안 된다, 저 사람은.
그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게 천국을 소유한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당연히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 중심에 심령이 가난함이 드러나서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천국을 봤을 때, 아, 저 사람 진짜 천국을 저렇게 사모하는구나. 아니, 돈이 저렇게 많은데도 천국을 사모하면 그, 그 천국은 도대체 어떤 나라인 거야? 저렇게 인격적인데도 천국을 사모하면 그 천국에 계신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 거야? 저렇게 열심히 살고 저런데 저럼에도 불구하고 그 천국을 사모하면, 혹은 아, 아무것도 없구나, 그지 같구나, 정말 불쌍하구나, 그럼에도 천국을 사모하네? 그 천국은 도대체 어떤 곳인 거야? 라고 드러나는 그런 삶이 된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삶이 된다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다. 우리, 우리가 복, 복을 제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됐으면, 그런, 어, 그걸 증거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